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오늘은 여성 스커트 치마 대해서 허리하고 힙 줄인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보이는 것처럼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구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도 지난번에도 스커트를 3장을 구입해 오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3장을 구입해 오셨습니다. 근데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스몰 사이즈 중에서도 허리가 더 약한 분입니다. 지금 허리를, 자, 이 스커트는 똑같은 스커트가 3장인데 요게 샘플입니다. 허리도 지금 23 정도 됩니다. 굉장히 스몰 사이즈 중에서도 허리가 약한 편입니다. 늘 날씬한데 허리가 좀 약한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길이도 구입한 스커트 3장의 길이도 길지만은 길이는 그대로 하고 이렇게 허리 힙만 줄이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전체 한 정확하게 한 2인치 조금 더 줄이면 되지 싶습니다. 한쪽 1인치 조금 더 이상 이렇게 줄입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간단한 방법을 설명하자면은 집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뭐 스커트나 치마를 이렇게 구입하시면 거진 있는 형태로 오니까는 요게 뒤지퍼입니다. 뒤지퍼. 옆지퍼면은 이렇게 옆지퍼로 되어 있으면은 지퍼도 트고 반대쪽 솔개도 트지만 요거는 옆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하기가 좀 낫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자, 요 부분이 솔기입니다. 솔기를 벨트에 이렇게 자릅니다. 가위로. 자, 이게 보통 벨트는 벨트의 종류마다 틀리지만은 이 허리 라인 양쪽 솔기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벨트도 있는데 지금 이 스커트는 전체 한 개로, 한 개 통짜로 해놨습니다. 한 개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양쪽을 이 부분을 줄이려면은 이 부분을 커팅을 해야 됩니다. 자, 요런 정도로, 요런 정도로. 다른 것도 해볼까요? 여기가 솔기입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해놓으면 뒤집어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되면은 뒤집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부분에, 자, 이 부분에 쌍침 스테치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분리해야 되겠죠. 스테치 작업은 이렇게 분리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뒤집어 보겠습니다. 지퍼도 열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이 너치 표시를 해놔야지만이, 가위밥으로 넣어놔야지만이 이 부분을 연결해서 줄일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뒷부분에 안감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시접이 이렇게 줄이고 많으면 조금 잘라내야 되니까는 작업하기 좋게 이렇게 너치 표시를 가위밥을 이렇게 넣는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단 옆쪽 솔기 여기를 정확히 표시해서 맞춰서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뒤집어 보면은, 자, 지퍼까지 올리면 이렇습니다. 양쪽에 솔기에 벨트에 이렇게 가위밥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흰 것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벨트 라인에 스테치를 뜯었습니다. 뜯고, 자, 이렇게 가위밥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요게 제일 손쉽고 정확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뒷지퍼가 되어 있을 경우에, 그리고 벨트가 이렇게 라인이 없이 통짜로 되어 있을 경우에, 자, 그래서 처음에 체크했는 대로, 자, 흰색이니까는 이렇게 샤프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지워지는 펜으로 이렇게 흰색은 해놔 놓고 허리, 자, 반대편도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그러면 주름은 끝까지 박으시지 말고, 주름이 아니고 안감은 끝까지 박으시지 말고 여기처럼 주름이 되도록 여기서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봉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놓은 이유가 이렇게 잘 맞추라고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 시작하는 이 부분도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허리 라인까지 이제 심 라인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힙 라인부터 밑부분 잘 맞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여기서 허리 라인 이 부분 선은 이제 안감 쪽 안단에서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안감은 주름식으로 있어도 되니까. 그리고 이 부분은 시접을 저렇게 조금 잘라냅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이 벨트 부분이기 때문에 오버록 처리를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는 연필로 먼저 표시해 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안쪽에 벨트 시작한 요 부분을 정확하게 맞추고, 자, 요렇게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마무리. 자, 요 부분도 이제 여기서 안단 쪽으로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허리 벨트를 지나서 여기까지. 밑에는 안감 부분은 박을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주름으로 있으면 괜찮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시접을 어느 정도는 조금 잘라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뒤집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극감입니다. 극감을 이렇게 안쪽을 시접을 다림질을 이렇게 가름솔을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가름솔을 했다고 치면 여기를 고정을 시킵니다. 그래야지 여기 지금 안단 쪽에서 넘어오질 않습니다. 이 부분도 지금 다림질을 하지 않았지만 다림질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자, 시접을 이렇게 가름솔을 합니다. 이렇게 하고 손으로 접어서 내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접 속으로 고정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스커트는 다림질만 하면 되니까는 완성이 됐습니다. 다림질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를 하면서, 자, 이 부분은 이 윗부분은 가름솔을 하고 밑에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 부분을 오버락 처리를 해도 되고 그냥 둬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윗부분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어서 가름솔을 하고, 지금 표시된 부분이 다림질하고 열이 가니까 빨간 이 펜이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자, 겉으로. 자, 허리부터 이렇게 지금 힙을 내려가서 여기 중간 힙 정도까지만 줄였습니다. 이렇게 반대편도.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샘플하고 맞춰 볼까요? 자, 샘플 사이즈하고 똑같습니다. 자, 허리 부분, 자, 허리 부분, 힙 부분, 여기 밑에 부분까지 이렇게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개도 두 가지 스커트 똑같은 방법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허리 줄이고 힙 줄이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먼저 사이즈를 줄일 사이즈를 이 지금 스커트나 이 치마는 지퍼가 뒷지퍼가 되어 있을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간단한 편입니다. 만약 옆 지퍼 같으면 지퍼를 텄고 똑같은 방법을 줄여야 됩니다. 근데 이건 뒷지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샘플 핏하고 같은 핏으로 줄이려면은, 자, 요 정도 잡으신, 요 정도, 여기에 요만큼, 여기 요만큼, 그래서 중간 힙 정도까지 줄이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측정이 되면은 솔기를 표시를 하고 이렇게 가위밥을 먼저 미리 넣어 놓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이렇게 뒤집어서 요 부분을, 솔기 요 부분을 박음질 할 때 이제 이 초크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 박음질 할 때 이 부분을 끝부분을 같이 맞출 수도 있고, 여기 부분이 커팅이 됐으니까 이렇게 줄이는데 용이합니다. 그리고 안단은 여기 주름이 아니고 안감까지만 박으시고 여기 부분은 그냥 자연스럽게 주름처럼 이렇게 두 개 놔둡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고정시키는 작업하면 이 스커트는 마무리가 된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 정도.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 인터넷으로 구입한 스커트 허리, 힙 줄이는 샘플 피스를 줄이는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도 좀 부탁드립니다.